안녕하십니까, 양손에 횃불입니다. 지난번 소개해드린 도트형 모바일 게임 잠룡 기억들 하고 계신가요? 연말이라 일정이 바빠서 소개해드린 후에 저도 거의 플레이를 못해보았는데 다시 시작해보려고 첫 소개해드린 이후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신작 게임 버프가 벌써 끝났는지 아이온2, 아키텍트 다 제끼고 인기순위 1위 하던 모습은 사라지고 어느새 105등까지 밀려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다시 시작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나 싶어서 좀 더 살펴보았는데 매출 순위는 38위로 아직까지 준수한 성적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주요 서버 중심으로 거래도 아이템 매매 사이트에서 활발하게 쌀먹이 유지됨을 확인할 수 있었고, 더 놀라운 것은 특정 거래 사이트의 경우 전통적인 강자 리니지M, 아이온2, 로드나인 등의 1tier 쌀먹 게임들에 이어서 인기게임 5위에 랭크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리니지2M, 뱀피르 등의 대형 게임사들의 인기를 넘어서 거래가 되는 모습이 아직은 조금 더 쌀먹을 해볼 수 있는 환경인 것 같아서 진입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설명하면서 배경으로 계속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것저것 이벤트를 통해 엄청나게 퍼주고 있어서 과금적인 걱정 없이도 키울 수 있는 환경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게임하면서 조금조금 모은 뽑기권들을 이번에 한번 몰아서 뽑아보았는데요. 잠룡의 경우 뽑기 메인은 크게 두 가지로 무공과 펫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다양한 무공이 존재하며 별도의 직업이 존재한다기보다는 본인이 들고 있는 메인 무기와 메인 무기와 조합되는 무공의 조합으로 캐릭터가 육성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말은 본인이 키우던 직업이 마음에 안 든다면 무기만 바꾸면 손쉽게 다른 스타일의 캐릭터를 육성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무료로 주어진 뽑기권으로 뽑다 보니 어느새 영웅 무공이 나왔네요. 보시는 화면처럼 마교, 화산, 무당, 소림, 단가 등 다양한 문파의 무공이 존재하고 있으며 해당 문파에 따라 그리고 무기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무공도 제한이 됩니다. 영물이라고 불리는 펫 또한 뽑기를 통해 손쉽게 획득할 수 있는데요. 영물을 소환할 때마다 나타나는 두루미의 모습이 왠지 동양의 느낌을 팍팍 풍기는 듯하여 재미있고도 기분 좋은 연출이었습니다. 보시는 화면처럼 영물 또한 과금 없이 무료로 획득한 뽑기권들을 통해 진행하였고 영물 또한 운이 좋게도 영웅 영물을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무료로 주어지는 뽑기권을 통해 영웅 무공과 영웅 영물까지 획득하니 게임을 좀 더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더 깊어진 것 같습니다.
요즘 대부분의 게임들이 상위 티어 아이템이나 펫은 잘 안 주는 편인데 이 게임의 경우 생각보다 손쉽게 상위 티어로 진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하고 랭킹을 보니 서버 기준으로도 1000등 바뀐 건 안 비밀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벤트, 새해 이벤트를 포함하여 다양한 이벤트가 현재도 끊임없이 진행 중이니 무과금 혹은 소과금으로 진입해 보실 분들은 지금이라도 진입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벤트로 무료 줍줍 한 번만 까는데도 시간이 꽤 오래 걸렸습니다. 이 게임의 경우 투력도 중요하지만 명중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므로 도감작 및 아이템 세팅을 명중에 맞춰서 진행하시는 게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는 건 팁 아닌 팁입니다. 무공은 암기 쪽이 인기가 있는 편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저도 좀 더 검증이 필요할 것 같으니 좀 더 플레이해보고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정이 어찌되건 일단 저는 영웅 무공이 암기 쪽이 나왔으므로 암기 세팅을 기본적으로 맞추고 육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창을 휘두르던 모습에서 암기를 날렵하게 휘두르는 모습으로 변경되었는데 조금은 세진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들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무공들이 존재하고 있으니 본인의 성격이나 취향에 맞게 공략하여 키우는 맛 또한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무기에 맞는 세 가지 무공을 세팅할 수 있으며 캐릭터를 육성하여 슬롯을 개방할수록 쓸 수 있는 무공의 수는 늘어나는 구조로 보입니다. 현재 랭킹은 1000등 밖인데 빠르게 세 자리 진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팁인데 잠룡의 경우 완전 무과금 플레이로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지만 쌀먹을 하려면 거래소를 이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거래소의 경우 이용하려면 거래소 판매 슬롯이 필요한데 가장 저렴하게 이용하려면 광고 제거를 구매하고 판매 슬롯 20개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최소 과금이 쌀먹에 필요하므로 이 점은 숙지하시고 쌀먹을 하려는 분들은 진입하시길 바랍니다. 음양의 조각을 모아서 전투력을 강화시킬 수 있으니 이 부분 꼭 챙기시길 바라며 조각을 잘못 넣더라도 다시 뺄 수 있으니 일단 가지고 있는 조각은 모두 꽉꽉 채워서 전투력을 올리시길 추천드립니다. 일반 필드보다 던전이 압도적으로 거래되는 템이 잘 나오므로 던전은 반드시 매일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영상에 좋아요 및 댓글 달아주시고 오픈톡방 접속하여 주시면 추첨을 통해 한 분께는 치킨을, 다섯 분께는 커피를 나눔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댓글 시에 오픈톡방 닉네임 응원 메시지 형식으로 작성하여 주시길 바랍니다.